성경 펼쳐서 찾습니다. 이삼칠 나라 살리는 능력 갖춘 서밋의 위치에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크, 큰 목소리로 세 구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삼 절입니다. 시작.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팔 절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이삼칠 나라 살리는 능력 갖춘 서밋의 위치. 따라합니다. 서밋의 위치입니다. 서밋입니다. 자, 그 다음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뭘로 함께 하신다고요? 따라합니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로 나와 함께 하신다. 요 비밀 가진 사람은 서밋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시작. 그리스도를 몰라 방황하고 있는 재앙시대, 병든 시대로 버려져 있는 이삼칠 나라 모든 민족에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을 증거하는 능력 갖춘 복음의 리더로 세워 주옵소서. 복음의 눈으로 함께 가는 능력 갖춘 증인으로 세워 주옵소서. 아멘. 지난주 미주 Remnant 집회 알씨에이 메시지가 뭐였죠? 복음의 능, 복음의 눈으로 함께 가는 증인. 우리 초등부 메시지 뭐였죠? 맞아요. 복음의 눈으로 세상을 살릴 Remnant의 뭐였죠? 위치. 오늘은 무슨 위치야? 서밋의 위치. 어, 너무 잘해요. 자, 보면은 지금 어떤 시대라 그랬죠? 전사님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야 되는 시대가 재앙시대. 또 무슨 시대요? 병든 시대. 안 적어도 돼요. 다 올려줄 거예요. 무슨 시대요? 버려진 시대. 그 시대가 어디 있다고요? 이삼칠 나라, 오천 민족, 오천 종족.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은 공부 서밋, 경제 서밋 아니라 무슨 서밋이냐 따라합니다. 영적 서밋. 죽어가는 이 시대에 방황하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길은 일삼팔 언약 가진 복음의 리더. 그 사람만이 병들어 있는 사람, 정신병 시대를 살릴 수 있다. 이 목사님 말씀 주셨어요. 알겠죠? 그래서 뭐 한다고요? 우리는요. 따라합니다. 복음의 리더다. 여기 앉아있는 모든 렘넌트들이 복음의 리더고 우리 선생님들이 복음의 리더십니다. 복음의 눈으로 능력을 갖추는. 그래서 이번 주 금요 철야 예배 때 주셨던 그 말씀 꼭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읽을게요. 시작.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비밀로 오늘을 살리게 하시고 나의 인생이 언약의 흐름 속에 있게 하시사 언약이 각인되는 것에 우선순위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절대 제자로 든든히 세워 주옵소서. 아멘. 매일 내 입술을 열어서 고백할 때 나에게 각인됩니다. 생각한 것이 마음에 있는 것이 뇌와 연결되고 영혼에까지 각인됩니다. 그래서 뭐라 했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비밀로 뭘 살려요? 오늘. 따라합니다. 오늘이 작품입니다. 오늘 놓치면 미래 없는 거예요. 오늘입니다. 내일 아니고요. 오늘 이 예배 시간, 지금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 오늘입니다. 그리고요, 나의 인생이 어디 속에 있게 해달라고요? 여기를 안 보면 대답을 못 하겠죠. 그래서 여기를 보는 거예요. 내 인생이 어디 있게 해달라고요? 음, 언약의 흐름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언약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잘한다 못한다 아닙니다. 전사님 여기 앉아있는 렘넌트들 보면서 아, 누구는 더 이쁘고 누구는 집이 더 잘 살고 누구는 뭐 잘해주고 그거 아닙니다. 언약의 흐름 속에 있느냐 없느냐 그게 답니다. 알겠죠? 어디 속에 내 인생이 언약의 흐름 속에 있으면 돼요. 그리고요, 언약이 각인되는 것에 뭐가 된다고요? 우선순위. 지금 잘하고 있는 렘넌트들 몇 명 보여요?
어, 우선순위입니다. 그래서 어제 핵심 메시지 때 목사님께서 뭐라 하셨죠? 메시지를 매일 들어라. 계속 들어라. 근데요, 해외에 있는 렘넌트들도요, 메시지를 계속 듣는 렘넌트들은 승리해요. 해외에 있는데도. 뭐죠? 메시지를 매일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미션을 냈습니다. 어떤 카톡방에다가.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미션을 냈어요. 뭘 냈냐면 알씨에이 리더 그리고 알씨에이 일 강, 이 강, 삼 강을 듣고 노트를 찍어 보내주세요. 이렇게 올렸는데 어떤 렘넌트가요, 그거 올리자마자 제가 그 미션 내자마자 알씨에이 리더 수련회 일 강 녹취해서 올리고 자기가 붙잡은 거 딱 적고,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알씨에이 일 강 듣고 제목 적고 녹취하고 옆에 기도 제목 적고, 그리고 어제 전도사님 밖에 있는데 문자가 왔어요. 전도사님 이 강 삼 강은 그 전에 녹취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못 올렸어요. 이 강 삼 강 녹취하고 자기가 붙잡은 거 딱 붙잡고 올렸어요. 쉬울 것 같죠? 달라요. 자, 그 다음 뭐라 했죠? 예배의 자리. 날마다 예배의 자리만 있기만 해도 돼요. 알겠죠? 따라합니다. 오 분만 해도 된다. 오 분, 오 분만 해도 돼요. 알겠죠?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슨 소리? 사람 소리? 불신앙 소리? 아니죠. 뭔 소리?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소리. 사람 소리, 세상의 말. 어떻게 하면은 어느 학교를 가면 우리 아이가 잘 됩니다. 어디 어디 가니깐요 병이 나아요. 그 맞나요? 아니에요. 하나님 소리 듣습니다. 강단을 통해. 자, 그래서 뭘로 세워진다? 따라합니다. 절대 제자. 자, 따라합니다. 하나교회의 담임 목사님의 절대 제자. 이거 붙잡으세요. 알겠죠? 나는 하나교회 우리 담임 목사님의 제자, 절대 제자로 서겠다. 오늘 딱 결단 내리십니다. 알겠죠? 우리 렘넌트들. 그 렘넌트 달라요. 자, 그 다음 읽을게요. 시작. 오늘도 나를 만나는 사람과 모든 현장이 일삼팔 언약까지 나를 통해 다 살아나게 하옵소서. 내가 있는 모든 현장에서 보좌와의 축복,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의 배경이 되시고 강단의 말씀 따라 정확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고백했습니다. 오늘 우리 만났잖아요. 따라합니다. 오늘 만남이 나의 응답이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과 우리 렘넌트와 장로님과 또 학부모님들과 우리의 만남이 뭐라고요? 응답이에요. 응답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한테 상처를 주는 게 아니야. 이 사람이 미운 게 아니야. 이 사람이 꼴도 보기 싫은 게 아니에요. 왜냐? 응답이니까. 선물이니까. 알겠죠? 복음의 눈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일, 이, 삼, 사 챕터를 어 제가 올릴 거예요. 그럼 우리 렘넌트들 가정에서 읽도록, 소리내어 읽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성경 구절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자, 요까지만 아, 읽을게요. 팔 장 십오 절 요까지죠. 우리가 아, 뭐라고 부른다고요? 아빠 아버지. 따라합니다. 뭐라고 할까요? 따라합니다. 영어로 할게요. 파더. 어, 파더 하면은 어, 아버지죠. 자, 따라합니다. 우리의 아버지 하면 뭐죠? Our Father. 자, 따라합니다. Our Father. 어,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창세기 일 장 일 절 뭐라고 해? 따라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아빠야. 어, 그거 꼭 생각하세요. 이번 주에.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하나님 나와 함께 내 안에 나를 나보다 더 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있어요. 나와 지금도 성령으로 든든하게 함께 하세요. 힘없는 그런 아빠 아닙니다. 집에서 티비 보는 아빠, 집에서 팬티 입고 런닝구 입고 티비 보고 있는 아빠, 그렇게 생각하죠. 집에서 어떤 아빠들 하는 아빠 아닙니다. 알겠죠? 하나님 아빠입니다. 다시 한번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알겠죠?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내 안에서 항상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항상 함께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알겠죠? 자, 아까 읽었죠? 자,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오늘 진짜 눈에 이렇게 들어오는 렘넌트 한 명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거 봅니다. 자, 여기 읽을게요. 시작. 복음의 눈으로 모든 사건, 모든 만남, 모든 상황을 보며 뭐라고요? 복음화. 따라합니다. 복음화. 지난주 했죠? 위치하면서 복음화 다음에 뭐 나올까요? 보좌화. 한번 보겠습니다. 보좌화 뭔지. 시작. 내가 밟는 모든 곳곳에 하나님 나라 축복 누리는 보좌화. 뭐죠? 보좌화는 내가 가는 학교, 내가 가는 집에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나 때문에 그 현장의 흑암이 무너져요. 나 때문에 다 사는 축복이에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뭐 나오겠죠? 어? 누구 했노? 어, 어, 뭐라고? 어, 맞아요. 시대 서밋화. 우리 현소도 했어요. 자, 시작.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일삼팔로 다 살리는 시대 서밋화. 일 뭐예요? 오직. 삼 오직 하나님 나라. 팔 오직 성령. 이걸로 뭐 한다고요? 이삼칠 나라 다 살리는 축복을 누립니다. 잠깐만 불 좀 켤게요.
자, 따라합니다. 서밋 훈련입니다. 훈련을 너무 잘 받고 있습니다. 지금 렘넌트들이. 아까 전에 호흡할 때도 그 초등부 렘넌트들은 진짜 잘해요. 메시지 들을 때도 자세가요. 사실 제가 이렇게 메시지 하는데 애들 이렇게 앉아서 메시지 듣기 힘들어요. 제가 더 잘 알거든요. 근데 너무 집중을 잘합니다. 잠깐만 보고 어, 끝날게요. 첫 번째 뭐였죠? 첫 번째 아까 복음의 눈으로 보는 거 뭐죠? 뭐, 뭐 보좌화? 어. 보세요. 메시지를 기억하고 있잖아. 자, 복음화입니다. 이거는 뭐죠? 눈이에요, 눈. 모든 것을 무슨 안경 끼고 볼까요? 어, 복음 안경 끼고 이번 한 주간 봅니다. 알겠죠? 복음의 눈. 복음의 눈으로 보면은 자, 이걸로 갈까요? 안 갈까요? 복음의 눈으로면 삼, 육, 십일 갈까요? 안 갈까요? 내 이익, 내 유익, 그리고 내 자리. 내 자리. 요걸로 갈까요? 안 갈까요? 맞아요. 어, 너무 잘하잖아. 복음의 눈으로 보면 내 이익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내 유익대로, 내 아이가 원하는 대로, 내 아이만 잘 되고 그게 아니고요. 누가 나를 알아주고 안 알아주고, 누가 나를 잘해주고 안 잘해주고, 누가 아는 척 해주고 안 해주고, 그거 중요한 거 아니죠? 뭘 보면 이거 안 해요? 복음의 눈으로 보면 안 해요. 우리는 뭘로 뒤집을까요? 내 이익 아니라요. 우리 누구 중심? 일. 그리스도랍니다. 그리스도 중심. 맞아요. 우리는 일. 그리스도 중심입니다. 내 이익, 내 유익 아니에요. 그리고 뭐죠? 내 유익 아니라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뭐가 임해요? 삼! 맞아요. 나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사는 거야. 나 때문에 삐져 있는 친구도, 싸운 엄마 아빠도 모든 것이 다 살아요. 나 때문에 하나님 나라 임해요. 내 자리 내 위치 아니라 팔 뭐죠? 오직 성령. 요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떠한 자리에 있어도 다 살리게 돼 있어요. 진짜. 그래서 첫 번째 뭐였죠? 복음화. 뭘로 보라고요? 복음의 눈으로 친구도 보고 엄마 아빠도 보고. 그래서 뭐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어, 맞아요. 그리스도가 필요해. 따라합니다. 그리스도가 필요해. 전도사님도 우리 렘넌트들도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뭐예요? 복음화 다음에 어 너무 잘해요. 보좌화. 보좌화인데요. 이거는요. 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축복 누리는 건데요. 오늘 놓치지 말고 모든 사람을 살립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는데요. 전사님 이거 기도문 올린 거 보고 기도합니다. 미션입니다. 기도하고요. 또 신분 권세 요것만 기억해도 돼요. 학교 가기 전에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따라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고요. 나를 만나는 모든 현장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세요. 어, 이렇게 기도하면 내 하고 있는 일에도 하나님 나라 임해요. 요셉이 가는 자리를 아무도 따라올 수가 없었대요. 어제 목사님 메시지 주셨는데. 그래서 아 맞아. 그게 무슨 축복? 서밋이 서밋. 야, 내가 가는 자리를 그 아무도 흉내 내지 못하는 거야. 그 서밋입니다. 세 번째 뭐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세 번째. 어, 어. 시대 서밋화 되어지죠. 이 세 가지는 같이 오게 되어 있는데요. 뭐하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다 살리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자 따라합니다. 나는 영적 서밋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올 응답들이 뭐라 하셨냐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온다. 앞으로 우리 일 세대 목사님들, 류광수 목사님 포함해서 우리 박지온 목사님, 우리 신봉준 목사님 계시죠? 이 목사님들과 전도자들이 깔아놓은 응답들, 축복들이 있잖아요. 이 이후에 올 응답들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렘넌트에게 주신다 했어요. 엄청난 축복을 주신다 했는데요. 그래서 따라합니다. 그릇 준비. 그릇 준비합니다. 쬐깐한 뚜껑에 말 담을 수 있어요? 없어요? 하, 맞, 누가 그랬어요? 시우에 뭐라고? 꼭 눌러 담아요. 꼭 눌러 담아도 그 정도는 안 돼. 알겠죠? <laughs> 꼭 눌러 담아야 된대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큰 그릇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릇을 따라합니다. 세팅. 보좌, 복음화, 보좌와 시대 서밋화. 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오는 거야. 그 축복들과 응답들 오는데 그걸 담을 수 있는 그릇을 세팅해 놔야 돼요. 어떻게 세팅할까요? 어떻게 세팅할까요? 자, 결론 따라합니다. 예배 성공, 인생 성공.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예배의 자리에 계속 앉아 있습니다. 알겠죠? 예배의 자리. 그리고 언약이 선포되어지는 자리, 가정에서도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자리, 가정에서 부모님이 자녀를 축복하는 자리. 어, 그게 뭐예요? 그릇을 지금 세팅하는 겁니다. 알겠죠? 배가 조그만데 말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위가 작은데 말 못 먹어. 알겠죠? 따라합니다. 이렇게 하세요. 배 두드립니다. 자, 배를 두드리면 여 안에 있는 장기들이 움직인대요. 그래 빵꾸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배 두드리는데요. 따라합니다. 그릇 준비입니다. 우리는 따라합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십이월 달부터 서밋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승리합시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주 미션 찬양입니다. 어, 미션 찬양입니다. 아, 미션 찬양을 제가 안 넣었나요? 아, 안 넣었네요. 자, 미션 찬양은 따라합니다. 삼백칠십 장. 자, 요게 뭐냐? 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아, 잘했어요. 세은이 잘했어요. 삼백칠십 장 이 찬송가 부르는데요. 어, 이 삼백칠십 장 찬양 부르는 게 서밋 훈련입니다. 삼백칠십 장 찬양 부르는 게 서밋 자세고요. 서밋 훈련이고 서밋 위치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 아까 장로님 포인트를 너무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뭘 하셨죠? 아까 장로님께서? 우리의 위치는 어디 있다고요? 찬송가 가사 어디 있죠? 주, 따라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그러면 문제 없어요. 뭐라 돼 있죠? 주와 다 같이 불어봅니다. 시 반주 좀 이따가 해주세요. 다 따라합니다. 시작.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그봐, 너무 잘해요. 뭐라 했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뭐 없으랴? 근심 걱정 두려움 없어요. 어디 밑에다가 간다고요? 십자가 밑에 간대요. 사람한테 가는 게 아니고 위로받으려고. 알겠죠? 우리 서밋이기 때문에 십자가 밑에 나아가 뭘 풀었다고요? 맞아요. 내 무거운 걱정, 근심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알겠죠? 자, 일 절 다시 한번 반주해 주세요. 일 절만 우리 서밋 훈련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 절만 쳐주세요.
자, 일 절 부르겠습니다. 이게 오늘 서밋 훈련입니다. 알겠죠? 미션 찬양 부르는 게 그릇 갖추는 거예요. 주 안에 시작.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어디 밑에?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누구를 찬송한다고요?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 너무 잘했어요. 자, 지금 이 시간에는 그 시간 좀 갔지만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일어나세요. 우리 렘넌트들 일어나시고 선생님들 앉아 계시고, 자, 노정희 권사님 대표로 나오세요. 어디 계시지? 아, 장로님 나오시겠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은 뒤에 선생님들을 봅니다. 서가지고 차렷. 담임 선생님들 보세요. 자기 반 선생님 보세요. 자, 노정희 권사님 나오세요. 장로님 이거 전달해 주시고. 잠깐만요. 렘넌트들 지금 서밋 훈련하고 있어요. 지금 부모님들도 뒤에 계시는데요. 차렷 딱 일어납니다. 일어나고, 자, 저 권사님 올라오세요. 자, 여기 잠깐 봅니다. 주목. 박수 한번 시작. 자, 한 해 동안 따라합니다. 한 해 동안 나를 영적으로 키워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저를 위해 계속 기도해 주세요. 자, 알겠죠? 그래서 선생님께 저희 초등부에서 마음을 담아 선물 준비했어요. 우리 장로님께 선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자, 우리 렘넌트들은 담임 선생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인사 똑바로 구십 도. 자, 구십 도. 엄마 아빠한테도 감사하다고 꼭 인사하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시간 많이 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또 어, <clears throat> 오늘 좀 예배에 집중하는 Remnant 전사님 눈에 띄게 전사님 이 년 동안 보면서 좀 어, 이 Remnant 많이 변했다 싶은 친구 있는데요. 우리 지안이 한번 일어나겠습니다. 지안이. 자, 앞으로 나오세요. 지안이는 전사님 좀 이따가 선물 줄게요. 자, 지안이 Remnant에게 박수! 서밋의 박수! 와! 형민아! 형민아! 니 나중에 전사님 만나고 와. 니 진짜 서밋의 박수를 쳤어. 어, 진짜. 자, 박수 쳐주세요. 형민이도 박수 쳐주세요. 와, 최고 우리 Remnant들. 자, 앉아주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계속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서밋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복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는 복음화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 나라 누리는 보좌의 축복 누리게 하시고 또한 시대를 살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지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서밋 자세와 그릇을 갖출 수 있도록 하나님 가정에 우리 부모님들과 또 우리 교사 선생님과 우리 장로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